네, 저희는 지금 내일 있을 첫 방송을 위한 안무 연습을 마치고 집에 가기 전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쩔었죠?
예, 그리고 당 떨어져가지고 제가 도너츠를 시켰는데,
처음입니다. 이게 도너츠를 드시는 게 오랜만에.
음, 오랜만이죠. 사 년 만인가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제가 이 도너츠를 시키니까,
사실 저 아까 시켜먹어서 크리스피 도너츠 한 박스 또 시켜먹었어요.
oh my god, 요즘 도너츠에 빠지셨나요?
비밀, 비밀입니다.
하지만 제가 가끔, 어디까지 말했더라? 네, 제가 사 년, 제가 저는, 네, 네, 네.
아, 올렸습니까? 어머. 네, 아까, 네, 다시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요?
<laughs> 저는 폰데링을 좋아합니다.
네.
예, 근데 제가 사 년 전에 아주 미스테리한 일을 겪었어요.
네. 뭐죠?
요즘 여름이니까 납량 특집으로 말씀드릴게요.
낭, 낭.
낭낭, 낭낭 십팔 세.
아, 아, 뭐 여보세요. 이상해지고 있어요. 낭낭 뭐죠? 낭낭, 남낭, 낭, 아니야, 남양이야.
낭낭 특집. 납량 특집. 그냥 호러 특집 합시다.
납량 특집.
남양.
이상해. 낭냥 이상해.
남양.
납량.
납, 네, 네, 호러 특집.
남양 특집. 네.
제가 사 년 전에 저희가 신인 시절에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냈어요.
네. 그렇죠. 살도 빼고.
어, 사실, 네, 멤버들은 살을 빼야 하고, <laughs>
특히 저 말이죠. 특히 완전 저는 막 빼야 된다면서.
근데 그 와중에 저는, 그쵸, 밥, 김치, 김, 요렇게만 먹고, 그쵸, 거의, 네, 이천구 년을 지냈는데, 그 당시 저는 살이 쪘어야 돼가지고, 네, 멤버들 몰래 폰데링을 한 박스를 사서, 예.
밥하고 김치하고 고추장. 아, 김, 김치김이죠. 고추장 아니죠? 네. 너무 말랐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해야 돼요. 폰데링에 한 박스가 있는 거예요. 떡하니. 근데.
제, 아니, 떡하니 아니고 제 옷장에 숨겨뒀습니다.
아니, 우선 있는 거예요. Can, can you listen to me?
네, 네. 네!
아, 거기 그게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 입을 원래 도너츠 잘 안 먹거든요. 왜냐면 도너츠는 몸에서 분해해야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안 먹으려고 하는데 한 입만 먹어보래요.
그쵸.
그래서 동글동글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한 게 있길래 한 번 먹었어요.
이상하다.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또 계속 그래서 막 먹었죠? 근데 또 다라가 그거를 한 며칠째 계속 시켰어요. 맞죠?
그렇죠. 그리고 이상한 게 제가 제 옷장에 넣어두고 하룻밤을 잤는데,
예, 그쵸. 네, 다 얘가 얘기해요. 그래서 그거 옷장에 있는 걸 제가 발견을 하게 됐어요. 사실 남의 문을 열어서는 안 되는데 너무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여러분 밥을 안 먹어보십시오.
음, 음,
그러면 막 아무거나 막 돌도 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럴 때 그게 돼버려요. <laughs> 그런 상태가. 근데 너무 막 폰데링을 밤새 저걸 먹을까 말까 본 거예요. 보기는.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막 생각하다가 다라 거 먹으면 다라 삐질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장록을 외웠다는 사실을 알면 무조건 물, 물론 막 화가 나겠죠? 그렇지만 제가 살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몰래 하나 먹었어요. 우선 몰래 장에서 하나를 끓여 먹었어요.
우선 하나, 네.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뭐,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아예 한 박스를 제가 다 먹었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후에 알려드리죠. 네. 제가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글쎄 옷장을 열었는데 빈 박스가 빠라밤 띠로리! 전 너무 충격을 받았고, 사실 그 숙소에서 이걸 누가 먹나, 우리 넷밖에 없었고, 전?
거기 있는지도 몰래 놓은 건데, 그치?
그러니까요. 저밖에 먹을 사람이 없었거든요. 근데 빈 박스가 있고, 너무, 너무 미스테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에요.
도너츠들이 다 어디에 실종됐나.
근데 거기 뭐 어떻게 하다가 제 장롱이랑 옆에 장롱이 다라장롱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열다가 제가 모르고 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배고파 죽겠는데 그거 아니 그걸 밤새 잠이 안 오면 어떡합니까? 그걸 한 입이라도 딱 먹어야 잠이 딱 올 것 같았어요.
으, 하지만, 네.
그래서 하나하나 빼먹다 보니 다 먹게 된 거죠.
근데 저도 제 입장도 사실 이걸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고, 왜냐면 누가 멤버가 먹은 걸 알면 또 혼날 수도 있고, <laughs> 그리고 네가 먹었니?
<laughs>
이렇게 말하기도 좀 그런 거예요.
아, 그랬어요?
그래서 사 년이 흘렀는데, 그렇죠.
아, 그랬어요? 어, 몰랐네.
얼마 전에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이 충격적인 사실을, 띠로리.
대박. 이러래.
네, 이제 와서 생각하면 참 소중한 추억이지만요. 그 당시에는, 네?
저 이, <gasps> 또 알려주세요. 근데 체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얘기할게요.
어, 뭐, 뭐죠? 예, 네.
제가 먹을 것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연습생 때 얘기했어요. 너무 살을 빼는 나머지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어떻게 딱 보니까 그 탕실에 들어갔더니 그 뭐 봉지 안에 계란빵이 있는 거예요. 냄새가 막 솔솔 나요. 그래갖고 아, 어떡하지, 배가 고프네. 그리고 몰래 훔쳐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안 그러면 혼나거든요.
<laughs>
매니저 언니들과 오빠들한테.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콜라랑 체린이라고 눈이 마주친 거예요. 씨엘 양과. 그래서 얼른 둘 다 순식간에 갑자기 달려들어가지고 확 계란빵을 들고 막 뛰었어요. 그 다음에 화장실 계단을 올라서 화장실로 딱 들어가는데 그 계란빵이 어디 들어갔을게요?
뛰어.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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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빵, 네, 계란빵.
겨드랑이에. 아, 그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 네, 아니, 계란빵, 네.
예, 계란빵. 그래서 그치만 그거를 사이좋게 반으로 나눠 먹었다는.
네. 아, 정말, 네, 슬픈 추억이죠.
네.
연습생 때는 서러워야 제맛입니다, 여러분.
네, 근데 되게 맛있었어요. 그게 약간 추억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시제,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 저희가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니, 누구한테 전화가, 아, 전화가 누구한테 오는 거야?
네, 내일 올 거죠? 내일 와서 우리 이번 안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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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in Love보다 훨씬 더 귀여운 포인트가 많아요, 여러분.
음. 네, 그리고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아요. 파워풀하지만, 그, Falling in Love보다 덜 힘들었죠?
네.
뭔가.
그렇죠.
이상하죠?
의외로 빠르고 격렬한데도 덜 힘들고, 예, 신나고 여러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노, 노래 부를 때도 덜 힘들고요. 네. 여러, 왜 이렇게, 어, 저기, 아, 또 약간 느낌이 없이 필리핀에서 오셔가지고, 액센트가.
함께 해. 네, 함께. 에, 아, 네, 어, 저, 전 아나운서 느낌이거든요.
아니,
어머, 삼 분이 거의 다 왔어, 진짜.
아니, 아닙니다!
막바지예요.
여러분, 그러면 잘 주무시고요. 저는 손톱 하러 가야 되겠어요.
네, 굿밤, 뿅.
빠이빠이.